크리스피크림에서 신메뉴 로아커 도넛을 출시했습니다.
저번 달 신메뉴를 뛰어넘을지 기대되는 조합입니다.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.
리뷰 시작합니다.
리뷰 시작합니다.
안녕하세요, 쿠조입니다.
안녕하세요, 도입니다. 다 먹는데.
크리스피 도넛 요청을 많이 해주셨는데 조금 늦어서 죄송합니다.
네.
판매 기간에 대한 공지가 없어서 예상으로는 오월 말까지 팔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.
네. 갑자기 또 달달이 나오기 시작하네.
자, 로아커 간단히 설명드릴게요.
네.
천구백이십오 년
로아커 헤이즐넛 도나스고요. 헤이즐넛 초코 필링이 들어간 도넛에 웨하스 조각과 로아커 초콜릿이 토핑된 도넛입니다. 내가 좋아하는 로아커가 이거다. 이 위에 올라가 있는 로아커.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.. 헤이즐넛 맛이 확실하게 있고요. 로아커의 진한 초코 맛이 있어가지고 그게 저한테 너무 큰 포인트가 되는 것 같아요. 로아커의 특유의 감도 살아있고 크리스피 특유의 도넛의 그 꾸덕한 느낌도 있어가지고 둘이 섞이면서 엄청난 조화를 이룬 것 같습니다.
정말 엄청나게 꾸덕한 헤이즐넛 필링과 위에 토핑이 또 다른 식감의 재미를 주면서 만족스러운 도넛입니다. 페레로 로쉐를 옮겨놓은 듯한 헤이즐넛 초코가 굉장히 달면서 기분 좋게 해주는 도넛입니다.
근데 이건 페레로 로쉐보다는 약간 로아커의 웨하스 중에 나폴리탄 아니면 헤이즐넛 그 사이 느낌이 좀 강한 것 같아요. 헤이즐넛 맛이 조금 있어가지고 그 중간 느낌?
로아커 가데나 도나스입니다. 오리지널 glazed에 녹차 스프레드, 우유크림 및 로아커 가데나를 토핑한 도넛입니다. 로아커 가데나는 가데나 핑거라 그래가지고 어, 요 바로 돼 있어요.
요거 말한 거지? 요, 요 말한 거.
네.
초코 코팅되어 있는 웨하스 말한 거지? 네, 아, 네, 그렇습니까?
어, 네.
아이고, 제가 잘 몰라 뵀네요.
<laughs> 네, 그렇고요.
녹차 스프레드가 올라가 있다고 해서 약간은 기대하고 먹었는데 녹차 특유의 향과 맛이 있어야 되는데 이거는 그것보다는 딸기 우유 크림이 들어있는데 그 맛이 녹차를 이겨버려가지고 약간 딸기 도너츠 같은 느낌? 녹차의 의미 부여가 제대로 안 돼 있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
음, 거의 딸기 도넛을 드신다고 생각하면 될 것 같은 느낌입니다. 딸기맛 쿠키나 딸기 크림이나 이런 데서 맛의 비중을 많이 차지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아쉽고요. 글레이즈의 단맛과 녹차의 쌉쌀함, 딸기의 상큼함, 이 조합을 기대했지만 기대에 살짝 못 미치는 느낌이 있어요. 아, 이거는 조금 아쉽다. 음.
녹차란 단어 선택이 좀 아쉽다고 해야 되나?
음.
로아커 쇼콜라 도나스고요. 헤이즐넛 초코 필링이 들어간 도넛에 딸기 우유 크림과 로아커 쇼콜라가 토핑된 제품입니다. 네.
인서트를 찍으면서 보고 굉장히 궁금했던 제품 중 하나예요.
저는 지금 봤는데 엄청 궁금해요. 이거 미쳤다.
그냥 미쳤어요. 그냥 안에 <laughs>
뭐 할 말이 없다 이거는. 그냥 먹어야 된다. 일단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확실히 헤이즐넛 초코가 꽉 차 있는 만큼 거기에 대한 존재감이나 맛이 확실하게 느껴져요. 위에 딸기가 저한테는 맛이 안 나는 건 아닌데 약간 은은하게 나면서 헤이즐넛이 이겨버려가지고 도넛에 누텔라를 떠가지고 한 숟갈 그냥 얹어서 먹는 것 같은 느낌이에요. 그만큼 단맛도 많이 나고 그 정도로 충실한 도넛인 것 같습니다.
로아커 안에 누텔라를 가득 집어넣고 로아커 층이 딸기로 돼 있으면 씹었을 때 이런 느낌이 날 것 같아요. 아마 드셔보시면 만족스러우실 것 같아요. 왜냐하면 필링이 빵의 삼분의 일을 차지하고 있습니다. 약간 딸기 우유의 은은한 느낌도 나는 것 같아요. 되게 맛있었어요.
근데 지금 이렇게 하나씩 먹으면서 느끼는데 이름을 다 잘못 지은 것 같아.
로아커 웨하스 도나스입니다. 오리지널 glazed에 쿠키 분태, 우유크림 및 로아커 웨하스를 토핑한 도넛입니다.
쿠앤크 같은 느낌이네요.
오, 우유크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.
웨하스가 올라가 있긴 한데 위에 있는 쿠키가 적절하게 작용을 해줘서 쿠앤크 느낌을 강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도넛이었습니다.
이 도넛의 장점은 우유크림의 진함입니다. 쿠키 분태도 고소한 맛이 나서 좋았습니다. 조금 아쉬웠던 거는 로아커가 살짝은 눅눅했어요. 좀 더 바삭했으면 좋지 않았을까 싶지만 그래도 타사 도넛들에 있는 쿠키보다는 바삭한 편이었습니다.
쿠앤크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이거는 진짜 먹어봐야 될 것 같은 맛이다.
음,
쿠앤크 맛이 너무 확실하게 난다.
맛은 있다.
음.
앞에 도넛들이 좀 스페셜했지.
앞에 도넛은 깡패였고.
<laughs> 자, 엔딩 갑니다. 이렇게 해서 오월 신메뉴 크리스피 도넛을 먹어봤습니다.
그렇습니다.
아주 당을 채우는 그런 날이었고요. <laughs> 오늘 먹어본 것 중에 가장 맛있었던 거 하나만 말씀해 주세요.
제대로. 네. 저는 개인적으로 헤이즐넛 도넛을 드셔보셨으면 좋겠어요. 내가 이때까지 도넛을 먹어보면서 이렇게까지 필링이 꽉 차 있는 도넛은 체인점에서 먹어보는 도넛 중에선 드물게 먹어보는 것 같아가지고 이 정도 헤이즐넛이 꽉 차 있다면 정말 맛있는 도넛이 아닐까.
어...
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필링만 보면 노티드에 지지 않습니다.
네.
저도 역시 헤이즐넛 도넛, 기본적으로 필링의 풍부함이 되게 만족스러웠고 당이 채워지는 기분을 확실하게 느낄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
어, 그거 맞다.
저희 쿠조형제 영상이 좋으셨다면
구독과 좋아요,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고요.
또 며칠 있다가 뵙겠습니다.
쿠바.
저는 사실 크리스피에서 가장 안 좋아하는 맛이 애플이거든요.
아, 어, 어, 뭔지 알 것 같다.
어. 어.
이상하게 크리스피크림 애플은 약간 특유의 싼 맛이 난다.
<laughs> 그래서 처음에 색깔 보고 이거 애플인가 했는데 녹차였어요.
<laughs> 음, 제가 느끼는 건데 크리스피크림 사과는 약간 데미소다 애플 먹는 느낌 나요.
그거보다 좀 학교 맛.